천팔백팔십이 년도에 터졌던 사건이 바로 임오군란이에요. 임오년에 군인이 일으킨 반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임오군란은 시험에 나오게 되면 일단 배경과 전개 과정을 주고요. 가장 클래식한 스타일이 누가 봐도 제시문에 있는 스토리가 임오군란이에요. 던져놓고 다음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했을 때 임오군란의 또 다른 내용을 찾으면 정답, 또는 사건 던져놓고 다음 사건의 결과 영향으로 옳은 것을 했을 때 임오군란의 결과 영향을 찾게 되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임오군란의 큰 틀에서의 일어난 배경이 뭘까요? 자, 지금 고종 임금은 서구의 문물을 받아들이겠다라는 개화 정책을 펼치고 있잖아요. 이 개화 정책에 대한 반발, 반발이 바로 빵 터진 게 임오군란이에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예를 들어서 전화를 설치를 한대요. 또는 등을 달 거래요. 전기를 깔고 이 현란한 조명이 빛나는 등을 달 거래요. 그러면 어디부터 설치를 할까요? 당연히 궁궐부터 설치를 하겠죠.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또 국민들, 아 이땐 국민이 아니죠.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뜯을 겁니다. 그럼 봐요. 여러분들이 세금은 많이 내는데 뭘 뭔가 만들겠대. 더 여러분들이 살기 좋게끔 해주겠대. 세금은 더 뜯어가는데 내 삶이 바뀌는 게 있다 없다? 일도 없습니다. 불만이 찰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강화도 조약 이후에 지금 우리는 경제적으로 폭망하고 있잖아요. 앞에 얘기했으니까 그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서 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때 빵 터진 게 임오군란이에요. 그러면 임오군란의 직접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구식 군인에 대해서 차별이 이루어져요. 무슨 말이냐? 우리 앞에서 뭘 봤나요? 바로 원래 다섯 개 군대였던 오군영이 조선의 메인 군대였잖아요. 이 오군영 중에 장어영, 무어영이라 그래서 두 개의 군대만을 남기고 이영만을 남기고 나머지 세 개 군대는 잘랐습니다. 정리해고했어요. 그리고 만든 군대가 신식 군대가 특별한 기술을 가졌던 별기군이잖아요. 이 별기군을 잘 챙겨주는데 얘들 구식 군인들, 구닥다리 군인들, 이영에 있던 군인들은 홀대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이겁니다. 무려 십삼 개월 동안 월급을 안 줘요. 급료를 안 줍니다. 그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일 년 일 개월 동안 월급을 안 주니까 팔십이 년도에 터진 게 임오군란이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치사한 게 바로 돈을 가지고 장난질을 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더 사악하고 더러운 게 뭐냐면 먹는 거로 장난질을 치는 건데 이때 그걸 장난질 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제가 계속 월급을 달라고 얘기를 하겠죠. 왜? 사랑스러운 미래의 저의 와이프가 서방님, 서방님 왜 맨날 일하는데 월급을 안 받아와요? 우리 뭘 먹고 살아요? 어바미니 걱정하지 마라. 월급 줘요, 월급 줘요. 월급을 받습니다. 일 년 일 개월 만에, 십삼 개월 만에 월급 쌀을 받는 거예요. 얼마나 발걸음이 가벼울까요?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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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이때 잘 알아야 될 게 월급날은 귀신같이 알아야 돼요. 누구? 사랑하는 남편이 있으면은 또는 사랑하는 와이프가 있으면은 월급날을 알아야 되고요. 또 사랑하는 아버지나 어머니께서 또 만약에 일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 월급날을 알면 학창시절에 많이 써먹잖아요. 월급날을 앞두고 전날에 아빠 사랑해요 I love you 많이 힘드시죠? 어깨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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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근데 나 이거 갖고 싶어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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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버지가 사오시잖아요. 그렇죠? 또 사랑하는 와이프가 또는 사랑하는 남편이 어 월급날이 다 됐을 때 여보 여보 오늘따라 자기 너무 이뻐 여보 여보 오늘따라 자기 너무 멋있어 응 그러면 요거 요거 사줘 그러면 기분이 좋아서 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얼마나 발걸음이 가벼울까요? 룰룰랄랄 룰룰 날아서 가는 거예요. 날아서 가서 쌀을 탁 던집니다. 사랑하는 자기, 오빠가 쌀을 가져왔다. 서방님, 이것이 쌀, 쌀을 신나게 씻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와이프, 울지 마라. 오빠 미니, 다음 달도 쌀 받아올게. 울지 마라. 서방님, 그것이 아니라 쌀 반 모래 반, 쌀 반 모래 반. 무려 십삼 개월 만에 월급을 받았는데 그게 쌀 반 모래 반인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될까요? 에라이! 들고 일어납니다. 이때 구식군인들이 봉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시험 문제 임오군란 나올 때 제일 정답으로 잘 걸리는 게 구식군인이 차별을 받았고 그러면서 이 구식군인들이 주도한 게 바로 임오군란입니다. 그리고 개화정책으로 삶이 너무, 너무나도 힘들어졌던 빈민들이 그 얘기를 듣고 같이 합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갈까요? 나라를 이 꼬라지로 만든 거는 누구다? 명성황후. 고종이 친히 정치를 하면서 자기 쪽 사람이 없으니까 명성황후와 명성황후네 집안 사람들을 땡겨왔잖아요. 이 민씨 정권이 정책을 있다고 해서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다. 명성황후 죽이러 가자. 그리고 명성황후를 잡기 위해 궁궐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러자 명성황후 럼 차분하고 침착하게 사랑하는 자기 사랑하는 자기 큰일 났죠. 쟤들이 나 잡으러 온대. 나 죽었다고 해? 그리고 도망가버려요. 자, 홀로 남은 고종 임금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를 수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잊고 있던 인물이 다시 등장해요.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바로 본인의 파파, 본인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을 다시 부릅니다. 아버지 파파 도와줘요 파파 도와줘요 파파. 아버지가 다시 등장하면서 흥선대원군이 재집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이 어떻게 할까요? 흥선대원군의 원래 정책이 걸어 잠그는 쇄국 정치였잖아요. 원래 예전의 스타일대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 개화를 하겠다고 통리기무아문 문 닫아버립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기술을 가졌던 별기군 없애버려요. 그리고 모든 걸 다시 원상복구시키러 갑니다. 이때 기억나십니까? 죽었다고 소문을 내고 도망갔던 명성황후. 명성황후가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누구한테 보내냐? 바로 이제 계속 등장할 거예요. 오빠 오빠 도와줘요 오빠. 청나라 오빠에게 편지를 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명성황후는 죽는 그날까지 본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한 사람입니다. 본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외구의 또는 외세의 힘 필요하면 쓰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서 청나라 오빠 도와줘요 오빠. 청나라 오빠에게 help me를 요청합니다. 그러자 청나라가 어떻게 될까요? 이 명성황후의 help me 요청을 듣고 바로 대군을 끌고 들어옵니다. 바로 삼천 명의 군대를 끌고 들어와요. 그리고 어디로 오냐? 사실 이 당시 때 빈민들이 살던 곳이 어디냐? 지금은 정말 핫한 곳, 왕십리, 서울의 동대문. 여기가 예전에 빈민들이 살던 곳이에요. 동대문에 대포를 걸어놓고 갈겨버립니다. 싹 다 진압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끝이 나는 게 바로 이 임오군란입니다. 자, 그러면 청나라가 도와줘서 끝이 난 거예요. 그리고 흥선대원군 어떡하냐? 이 청나라가 잡아다가 자기네 나라로 데려가 버립니다. 납치해서 데려가 버려요. 왜? 청나라가 걱정하는 건 이겁니다. 흥선대원군이 계속 쇄국 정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강화도 조약을 체결했던 일본 왜 약속 안 지켜? 이걸 빌미로 군대를 끌고 들어올까 봐. 일본이 그걸 핑계로 전쟁을 일으킬까 봐. 그걸 미연에 막고자 그냥 흥선대원군 납치해서 데려가 버립니다. 그러면서 끝나는 게 임오군란이에요. 그러면 임오군란의 결과가 중요합니다. 보세요. 청나라가 진압을 해줬으니까 당연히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어떻게 됐을까요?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당연히 강해졌겠죠. 그리고 청나라가 이때 고문을 파견해요. 고문은 뭐냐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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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문이 아니라 외교 고문, 내정 고문. 고문을 파견해서 그 고문의 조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외교 고문에는 친일적인 독일인 뮬렌도르프를 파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외교와 관련된 걸 뭘 할 때마다 뮬렌도르프의 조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정 고문에는 마건상, 마젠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젠창의 건의를 받고 또 얘에게 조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간섭이 더욱더 심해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앞에 앞에 챕터에서 봤던 임오군란이 끝나면서 일본, 에, 일본이래요. 청나라가 강압적으로 체결했던 게 뭐냐면 이름이 기니까 다 안 쓸 거예요. 조선과 청나라의 상인과 농민이 물가 육지에서 무역을 할 때 지켜야 되는 룰이라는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을 체결했다는 것은 어떤 내용입니까? 조약이 아니고 장정이잖아요. 누가 위, 아래인 걸 깔고 들어간다 그랬죠. 누가 위? 청나라가 위, 우리가 아래. 그래서 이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의 결과 우리는 청나라 상인들에게 내지 통상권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지 통상권이 뭡니까? 청나라 상인들이 우리나라 안에서는 자유롭게 이제 무역을 하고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혜국 대우조항이 발생하면서 미국이든 프랑스든 영국이든 추후에 외국의 상인들도 우리나라 온 동네 물건을 갖다 팔 수 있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은 단독으로 시험에 나온다고 얘기를 했죠. 했던 거 복습입니다. 나오게 되면 어떻게 나옵니까? 캐릭터가 나오거나 사료가 나와요. 어머나, 상간오지, 벽지, 어, 깡촌에도 어떻게 서양인들, 일본인들, 중국인들이 어떻게 어, 물건을 갖다 팔고 있다네? 다음과 같은 상황이 발생하게 됐던 배경으로 옳은 것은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의 체결의 내용을 알아본다. 그러면 정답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한편 일본이에요. 일본. 자, 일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 사실 이때 들고 일어났던 에라이샹 애들이 어디로 가냐? 궁궐로 뛰쳐들어가요. 그리고 명성황후를 따랐던 민씨 세력을 죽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선 제가 빠뜨리긴 했지만 일본 외교 대사관도 불지르고 공격을 합니다. 왜? 강화도 조약 이후에 지금 우리의 삶이 너무 힘들어졌잖아요. 이건 이거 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일본 외교대사도 불지르자 이때 일본이 이걸 핑계로 어디 조선 나부랭이 니들이 뭔데 우리 외교대사관을 공격하는데? 라면서 제발 물리 포기하지 마. 제발 물리 포기하지 마. 정답 잘 걸립니다. 제물포, 인천에 있는 제물포역이 있어요. 인천의 제물포에서 조약을 체결합니다. 왜? 일본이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열었던 항구가 부산, 원산, 인천이잖아요. 수도와 가깝던 인천에서 제물포 조약을 체결합니다. 여기 어떤 내용이 들어갈까요? 야, 니들 때문에 우리가 입은 정신적 피해 배상해. 배상금 뜯어가요. 그리고 니들 민들이 공격했던 우리 외교 대사관 불타고 공격당했다. 너무나 위험하다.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할 건데? 라면서 외교 대사관을 지키기 위해서 군대를 주둔하겠다 라는 조약 내용이 들어가는 게 바로 제물포 조약입니다. 그리고 기억나세요? 어쨌든 근대적인 조약이 불평등이든 아니면은 뭐 평등이든 이걸 떠나서 근대적인 조약이면 국제 에티켓상 외국의 사절단을 보내야 됩니다. 요거는 예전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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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에 십오 회차 이전에 시험이 어렵게 나올 때는 선지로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이때 또 수신사를 파견합니다. 이게 삼 차 수신사예요. 세 번째, 박영효를 보내는데 이거는 치욕적인 사과 사절단입니다. 사과하러 가는 거예요. 끝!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잡아드렸고 피피티로 가볼게요.
에듀윌.